오늘은 지난번에 편집한 엠알을 음원으로 뽑는다. 영역을 지정해줘야 되는데 이 위에 롤러 쪽에서 이분의 일 윗부분으로 마우스를 대면 펜 모양이 생긴다. 클릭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영역이 생기는데 mixdown 할 때 이 범위 안에 소리가 담기게 된다. 이렇게 마우스로는 미세한 조정이 힘들므로 프로젝트 전체가 보이게 축소해준 뒤 이벤트들을 잡아주고 P를 눌러주면 전체를 영역으로 지정해주게 된다. 파일, Export, Audio Mixdown, 음원 이름, 경로, 원하는 파일의 종류 선택, 보통은 wav, mp3, 그리고 Export를 해주면 지정된 경로에 파일이 생긴다. 끝!